안녕하세요. Healing and Drawing의 노부입니다. 제 목소리가 좀 밝아졌죠? 왜냐면 지금 막 책을 읽고 또 감동받았거든요. 그거 곧 알려드리기로 하고, 어제 그리다가만 예, 아보카도 마저 그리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좀 라인을 따고 그 다음에 맑은, 그러니까 깨끗한 붓으로 물칠해서 번지는 효과 내고 있죠. 그리고 나서 좀 마르면은 조금씩 디테일을 넣어줍니다. 중요한 거는 가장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을 잘 표현하면 되세요. 음, 모든 그림이 그래요. 좀 잘 그린 것처럼 보이고, 우리가 좀 실물하고 비슷하면은 잘 그린 것처럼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어, 일단은 음, 예, 내 맘대로 그려도 되고, 음, 이 아보카도 그림도 굉장히 종류가 많죠. 저는 한번 이렇게 시도를 해봤습니다. 멀리서 보면 좀 그럴듯해요. 어, 너무 겸손했나? <laughs> 나중에 껍데기 그리는 거 보시면 음, 좀 둔탁한 점을 찍어도 되고 작은 점을 찍어도 되고 또 다른 방법으로도 할 수도 있죠. 저는 좀 점을 찍어주면서 음, 한번 해봤고요. 예, 한번 쭉 보시죠. 지난번에 설명을 다 해서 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고, 이 구멍이 이렇게 쑥 들어간 거 표현할 때가 제일 어려워요. 제일 어두운 것을 까맣게 해주고 그게 이제 느낌이 음, 잘 나게 해줘야 하니까 저도 몇 번씩 이제 그렸다 지웠다 했는데, 예, 한번 보시고요. 그러면은 감상하시면서 예, 오늘 뭐에 또 노부가 <laughs> 이렇게 감동을 받았나. <laughs> 지금 읽고 있는 The Practice라는 책이에요. 음, 예, 지금 며칠째 읽고 있는데 이제 십육 쪽이거든요. 왜 The Practice라고 했을까? 제목이 이게 뜻이 그냥 확 안 다, 와 닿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은 오늘 그거를 알았어요. 그래서 기분이 좋은 겁니다. <laughs> 예. 어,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어, 아트를 얘기를 해요. 아트. 그러니까 예술. 예술을 얘기를 하는데, 예술이 여기서 얘기하는 건 그림을 그리는 걸 수도 있고 음악을 할 수도 있고 퍼포먼스, 이렇게 뭐 몸으로 어, 이렇게 예술을 할 수도 있죠. 춤을 춘다든지 어떤 모던 어 뭐라 그랬지, 현대무용 이런 거는 춤이라기보다는 무용이라는 표현을 쓰죠, 보통. 라든지 작곡을 하든지 작사를 하든 악기를 사용을 하든 뭘 하든 그런 것들을 다 아트라고 하죠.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또 플러스 다른 의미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그냥 책에 그냥 완전히 빨려 들어갔는데 그 예를 들어서 한 가지는 음, 그 전에 예, 한 말이 저글링 한다 그러잖아요. 공 세 개 가지고 혹은 네 개 가지고 막 공중에 던, 던지면서 막 오른손 왼손 돌리고 잡고 막 이러잖아요. <laughs> 그 예를 들었는데 어, 우리가 보통 어저께 얘기했듯이 어, 시작, ready, prepare 얘기를 했었잖아요. Ready, go, ready, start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이 저글링에 비교를 합니다. 저글링을 처음 배울 때 저도 해봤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처음에 왼손으로 오른손은 원래 오른손잡이는 이제 왼손으로 왼손잡이는 오른손 해서 불편한 손을 먼저 합니다. 어떻게 연습하냐면 공을 위로 던지고 떨어뜨려요. 그리고 그거를 관찰한다는 거죠. 던지고 안 잡습니다. 떨어뜨려. 근데 그 떨어뜨리는 걸 못해요. 정말 저도 그 경험을 해봤어요. 던지면 꼭 잡아야 될 것 같은. 음. 근데 던지고 이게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를 잘 보고 공이 어느 길로 가나. 그걸 한 십오 분쯤 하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잡는 거는 손이 알아서 잡아요. 내가 잡아야지 안 해도 알아서 잡아. 그걸 눈으로 관찰하고 보고 있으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오른손으로 던지고 떨어뜨리고 던지고 떨어뜨리고 십오 분 정도 하고 그 다음에는 던지고 가만두면 손이 저절로 잡습니다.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거가 어, 저도 그것도 어, 동의를 하는 게 이걸 던지고 나서 떨어지는 꼴을 못 봐요. <laughs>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양손으로 던지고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양손으로 던, 던지고 그 다음에는 잡도록 냅두면 잡는 거죠. 그 다음에는 어, 이쪽으로 던지고 절로 던지고 해서 중요한 거는 던지는 게 중요한 거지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 우리는 자꾸 잡는데 집중을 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는 스타트를 하는 거지, 음? 그거를 끝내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확 와닿았어요. 이 비유가. It's about throwing, not catching. 던지는 게 중요한 거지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starting, not finishing. 우리가 시작하는 게 중요한 거지 끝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안 되면 어떡하지? 어, 실패하면 어떡하지? 잘못하면 어떡하지? 안 되면 어떡하지? 내가 할 수 있을까? 스타트 하지 않고 catching 하려고만 애를 쓰면서 그게 안 되니까 던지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improving, not being perfect. 조금씩 나아지는 걸 얘기를 하는 거지 perfect, 완벽하기를 원하는 게 아닌 거라는 거죠. 우리가 완벽은 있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다른 말로 perfectionism has nothing to do with perfect. 완벽주의는 완벽한 것과 아무 관계가 없다. <laughs> 이 사람 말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언어에, 언어로 내 뇌를 상체기를 내놓으니까 <laughs> 이렇게 하니까 제가 나중에 이렇게 얘기하면 제 걸로 만들어서 얘기하면 엄청 말 잘하는 사람 되겠어요. 이 사람처럼. 이거 영상 보면요. 말 엄청 잘해요. 음. 그럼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서 무슨 얘기냐면 This is art 하고 나오는데 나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술가한테만 무슨 얘기를 하려나 했더니 그게 아니고 모든 사람이 무언가를 바꾸는 사람, 무언가를 어, 움직이는 사람, 그 사람은 아티스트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you are an artist as soon as you announce you are. 본인이 나는 아티스트다 라고 얘기하는 순간 당신은 아티스트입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laughs> 제 그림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laughs> 비슷하게 어, 그림을 그리는 그 순간에부터 당신은 아티스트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펜을 드는 순간 나는 아티스트다, 아티스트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아티스트는 뭐예요? 어, 노래를 할 수도 있고 작가를 할 수도 있고 글을 쓸 수도 있고 어, 하는데 내가 나는 아티스트야 라고 선언하는 순간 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럼 누가 아티스트고 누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누가 매직을 일으키냐고요? 내가. 내가 그걸 하도록 내비두면, 내가 그걸 하겠다고 생각을 하면, 내가 그거를 시작을 하면 뭘 하든 나는 아티스트다. 네, 그냥 나는 아티스트예요 라고 얘기하면 그걸로 끝인 거예요. 심각한 것도 없어. 괴로운 것도 없어. 그 과정이 중요한 거지 결과가 중요하지 않다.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과, 과정을 통해서 나는 성장하는 거라고. 그래서 the practice인 거예요. 꾸준한 연습, 연습을 계속하라고. 연습해야 저글링이 된다는 거죠. 바뀌지 않으면은 예술이 될 수가 없다. No change, no art.
그리고 we have a chance to turn it into art. 그리고 and then we have a chance to do it again. 우리는 예술로 뭔가를 바꾸고 좀 더 나은 것으로 바꾸는 것을 그거를 우리는 매직이라고 이 사람 얘기하고 그것이 art, 예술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그거를 또 하고 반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맞는 말이죠. 누가 하지 말래? 음. 그래서 이거는 일종의 리더십과 같다. Management가 아니고 이거는 리더십이다. 내가 뭔가를 change하는 거야. 일단 내가 나를 먼저 change해야 거기서 나오는 리더십이 있어야 다른 사람도 리더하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는 왜 그러고 그렇게 하고 못 사냐고요? 못 살았냐고요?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건 누구나 태어나기를 응, art, 예술을 할 수 있게 우리는 타고났다 그래. 누구나 다 예술가인데 우린 모두 세뇌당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와, 너는 부족해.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겸손해야 되고 너는 재능이 없어. 어, 너는 조용히 있어야 되는 거고 어, 너는 뭘 해도 성공을 못 할 거야. 너는 아무것도 더 어, 큰 일을 이룰 수 없을 거야. 라고 그런 말을 들으면서 세뇌를 당해왔다는 거죠. 재능이 없으면은 그 테크닉을 배우고 연습을 하면 되는 거고, 어, 뭐 당장 이길 수 없다고 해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변화해가고 개선해가는 그 여정이 중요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그럼 내일도 이야기 계속하기로 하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Tschüss!